이거는 제가 사과를 처음에 그려보려고 했었던 건데 좀 색깔을 다양하게 섞어서 표현을 했어요. 이쪽은 노란색인데 점점 가면 갈수록 색깔이 진해지는, 사과같이 생기진 않았고 좀 복숭아 이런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바나나고요. 이건 딸기인데 이것도 뭐 친구들인데 초등학생 느낌이 좀 나죠? 햄버거예요. 이 햄버거는 좀 잘 그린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감자튀김이고요. 이거는 사탕입니다. 다음은 해바라기인데요. 해바라기는 이렇게 그렸습니다. 다음은 그냥 좀 패션 디자인 이런 느낌으로 그려봤어요. 다음은 이건 보여드리지 않을게요. 이거는 이제 풍경을 그려봤는데 좀 초등학교 때 그렸었던 산속의 집 두 채, 여기도 한 채가 있거든요. 이렇게 계속 뭔가를 그리다 보니까 그냥 마음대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좀 뭔가 현대미술 같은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앞으로 계속 현대미술 같은 게 나올 예정입니다. 좀 폭죽이 터져가지고 흙 뿌려지는 걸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. 눈이 소복하게 쌓인 그런 걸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회오리치는 폭풍우 이런 느낌입니다. 근데 이제 없네요.